어머니의 유품으로 받은 빈티지 시계는 항상 열한 시 십일 분에서 멈춰 있었다. 먼지 낀 유리 아래로 보이는 바늘은 마치 시간을 거부하는 듯 굳어 있었고 그 순간부터 나는 이 시계에 숨겨진 비밀에 이끌리기 시작했다. 왜 하필 이 시간일까? 머릿속을 맴도는 의문은 점점 커져만 갔다. 어느 날 밤 시계의 초침이 역행하는 것을 목격했다. 이상한 현상에 심장이 멎을 듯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다. 초침의 움직임은 마치 과거로 돌아가려는 듯했고 그 순간부터 나는 이 시계가 단순한 시간 측정 장치가 아님을 직감했다. 시계 뒷면을 열자 흑백 사진 한 장이 나왔다. 낯선 여인의 얼굴은 어딘가 슬픈 표정이었다. 사진의 노란빛은 오랜 시간의 흔적을 말해주었고 그녀와 시계의 관계가 궁금해졌다. 당신은 누구였나요? 사진 속 여인은 아무런 대답도 없었다. 시계를 만든 장인의 일기장을 찾았다. 시간을 되감는 장치라는 문구가 눈에 들어왔다. 그의 필체는 긴박했고 페이지에는 오래된 잉크 자국이 남아 있었다. 과연 그가 무엇을 만들려 했을까? 일기의 내용은 점점 더 불길한 느낌을 주었다. 나는 꿈에서 사진 속 여인을 만났다. 그녀는 시계를 수리하던 중 사라졌다. 꿈속에서 들리는 시계 소리는 현실과 구분이 가지 않을 정도로 선명했다. 이건 단순한 꿈이 아니다. 깨어난 후에도 그녀의 모습이 눈앞에 선했다. 시계가 역행할 때마다 주변 시간이 십일 초간 멈추는 것을 확인했다. 주변 사람들은 멈춰 있었고 시계만이 유일하게 움직였다. 이건 마치 나는 이 현상이 사진 속 여인과 연결됨을 깨달았다. 시계는 그녀의 마지막 순간을 재현하고 있었다. 시계 메커니즘 속에서 접힌 편지를 발견했다. 일시 십일 분에 죽었다는 내용과 함께 혈흔 같은 얼룩이 남아 있었다. 손이 떨렸다. 이건 유언장인가? 편지의 내용은 이 시계가 단순한 유품이 아님을 증명했다. 시계는 죽은 여인의 영혼을 붙잡은 장치였다. 역행하는 초침은 그녀의 마지막 순간을 반복하고 있었다. 거울에 비친 그녀의 모습을 보는 순간 공포가 몰려왔다. 당신은 아직 여기에 있군요. 시계는 그녀를 위한 무덤이 되어버렸다. 나는 시계를 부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바늘은 여전히 열한 시 십일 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이제 그만 놓아주세요. 손에 쥔 해머가 무겁게 느껴졌다. 시계를 파괴하는 순간 그녀의 영혼은 해방될까? 아니면 시계가 부서지는 소리와 함께 모든 것이 끝났다. 바늘은 영원히 멈췄고 그녀의 모습은 사라졌다. 하지만 어딘가에서 시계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과연 이게 끝일까? 나는 부서진 시계 조각을 바라보며 마지막 반전을 기다렸다.